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훈쌤의 깨알 강의가 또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아까 배운 강의를 토대로 1차 방정식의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울 게 하나밖에 없죠? 네, 어떤 걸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네, 이번 강의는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식의 성질이란 무엇이냐? 저번 시간에 등식에 대해서 배웠죠? 예. 양쪽이 등호를 사용해서 양쪽이 같음을 나타내는 식이었는데, 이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총 4가지의 성질이 있어요. 등식의 성질에는. 근데 선생님이 여기 비워놨어요. 네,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해요. 등식의 성질이 있는데 이 세 개는 가장 좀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데 하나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하나씩. 자, 1번. A는 B라고 할 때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줘도 등식은 성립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라는 거죠. 물론 A는 B일 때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3은 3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양변에 2 더하기 1 더하기 1을 해줘서 4는 4가 됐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죠? 네, 성립을 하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 더하기만 되냐? 빼기도 되는 거예요. 같은 수를 빼줘도 등식은 성립을 한다. 네, 어떻게 생각하면 당연한 내용이겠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더하기 빼기만 했는데 곱하기는 안 되냐? 네, 곱하기도 됩니다. 같은 수를 곱해도 성립을 합니다. 네, A와 B가 같을 때 A, B에 각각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항상 성립을 합니다. 하지만 네 번째 주의해야 될 게 뭘까요? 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뭐가 남았나요? 네, 나누기가 남았습니다. 같은 수로 나눴을 때 등식이 성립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의 조건이 붙죠. 네, C가 이 나눠주는 수 C가 0이면 안 됩니다. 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0으로 어떤 수를 나눌 수 있을까요? 자, 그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서 3을 0으로 나눠봐요. 그러면 어떤 값 x가 나온다고 해봅시다. 예, 그러면 이게 어떤 뜻이냐면 x 곱하기 0은 3이 된다는 거겠죠? 왜냐면 나누기는 이 곱하기의 역연산이니까. 근데 이렇게 되는 x가 있나요?
무엇이든 0을 곱하면 0이 되죠. 근데 0을 곱했는데 3이 된다. 예, 그래서 이런 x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0으로 나눈다는 것은 그 수는 존재하지 않는 수를 뜻하는 거예요. 자, 아시겠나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0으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0으로 곱하는 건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3번에서 어떤 뭐 a는 b라고 할 때 각 양변에 0을 곱하면 0은 0이 돼버리니까 등식이 성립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점만 주의를 해두시고 나머지 같은 등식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나눠도 성립을 하는데 나누기일 때는 0이면 안 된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등식의 성질이 왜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 등식의 성질을 왜 배웠냐? 왜 배웠는지 한번 예제를 풀어볼게요. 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제 방정식을 풀 수가 있어요. 방정식이 무엇이었죠? 네, 미지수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었죠. 근데 여기 방정식이 있어요. 자, 3x-1은 8이라는 식이 있어요. 이게 등식이죠. 여기 등호가 있기 때문에 등식이에요. 그러면 등식의 성질 1번, 같은 수를 더해도 성립한다. 그러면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1은 8이 있는데 1씩을 더해볼게요. 네, 그래서 성립을 하죠? 같은 거죠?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고 3x는 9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몇 번째 룰을 사용할까요? 네, 네 번째. 같은 수를 0이 아닌 수를 나눠도 성립을 한다. 그러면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양변 플러스 1을 해주고 나누기 3을 해주면 3분의 3x는 3분의 9 성립을 하죠. 네, 그래서 x는 3. 그래서 x라는 해를 구할 수 있었어요. 자, 아시겠나요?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방정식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등식의 성질은 방정식을 푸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a는 3b일 때 이렇게 등식이 하나 주어졌어요. 주어진 등식이에요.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첫 번째, a-3은 3b-3. A와 3b가 원래 같은 수예요. 근데 여기 같은 수를 빼줬죠. 마이너스 3을 빼줬죠. 양변에. 그렇기 때문에 a는 옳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2a는 6b. 이게 여기다가 양변에 같은 수 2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2a는 6b. 아, 맞군요. 네, 맞는 거예요. 다음 3번. 좀 복잡하다. 하지만 차근차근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분배 법칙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2a-4는 3b-4가 되겠죠. 그러면 헷갈리니까 양변에 4를 더해볼게요. 그러면 사라지겠죠. 그러면 양변 4를 더하면 2a는 3b가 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주어진 건 a는 3b였죠. 이 두 개는 서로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자, 아시겠나요? 자, 두 번째, 마이너스 a 더하기 2는 마이너스 3b 플러스 2. 이것은 한 단계 더 가는 건데, 이거를 바꿔보기 위해서 양변에 2를 빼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a 더하기 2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b 더하기 2 마이너스 2 해서 이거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3b가 되겠죠. 근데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볼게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a는 3b가 나오는 거겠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1이니까. 네, 그래서 이것도 원래 있던 식과 같으니까 같은 거예요. 자, 어느 정도 연습이 되셨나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등식의 성질을 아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으셔야 나중에 간단한 방정식은 암산으로 뚝뚝 때려 맞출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될 거예요. 물론 암산을 하지 않더라도 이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꼭 많이 하셔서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고 복습 많이 하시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서 꼭 열어볼 걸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